겐지 우측 위에.
아, 나이스.
나이스. 겐지 들어왔어요. 겐지 빠져나왔고요.
아래 저거 저거 더 좀 깨줘. 아래 더 있어요. 그래요, 거기요.
죽겠다!
아, 나 끊겼어. 씨.
겐지.
뒤 겐지, 뒤 겐지.
뒤에 맥크리 좀, 뒤에 맥크리 좀.
아, 야야야야야.
아니, 안 되구나.
오른쪽 정크 온다.
치유 좀, 치유 좀. 까비.
못해 못해.
어,
힐러가 아무도 없.
아니야 있는데 나 힐각 안 나와.
아,
빼자, 채나.
마지막에 비빌 수 있나? 어, 가볼래요?
음, 가볼 수 있으면.
맥클이라서
근데 라인도 없는데?
라인 왔어. 돌진해봐.
라인 왔어요?
가자마자 방벽 들어.
예, 잠깐만요. 아, 뭐야, 얘 또. 아, 아,
아이고.
아, 씨발. 라인.
버텨볼래 브리기테?
아이고, 쏘리, 쏘리.
아이고, 아이고. 아, 브리기테 있었구나.
응.
여기 라인 쿵 있음. 그 뭐지? 딸님. 정 라인한테 그거 돌진 박아줘.
예, 예. 돌진 박아달라고?
예, 정 라인한테 돌진 박아줘요.
아, 방패로, 방패 때려달라고?
웬만한. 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저 그거 당하니까 존나 짜증나는데? 아까 그
라인, 라인, 고인됨, 고인.
야씨, 이거 넉백 있네.
시프트 맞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졸라 짜증난다니까요.
네, 시프트, 시프트 넉백.
저거 넉백 박아줘. 나 궁 있거든요?
아, 시프트였어? 아니, 삼 초마다 차는 게 말이 되나, 저게? 아, 진짜.
아, 씨발.
아, 놓쳤는데,
아.
나이스.
나이스.
브리기테가, 브리기테 먹었다. 아이고.
아이고, 방벽 없어요.
공 쓰지 마요.
자리야 한조 하자. 쟤네 튕기는 거 말고는 자리야 할 거 없다.
네.
왼쪽 위에 겐지.
못 비비죠?
뭐, 못 비비겠네?
아, 안 돼, 안 돼.
되겠다.
이게 뭐하냐?
겐지 없네요. 아이고.
덮치자. 덮쳐보자.
자리야 성공할게요.
궁 쓰지 말자. 그냥 덮치자.
아, 궁 안 쓰고요. 네.
오른쪽 아나.
브리기테 궁.
하나 컷.
오른쪽에 겐지 들어가 있어, 방에.
네, 라인 방벽, 라인 방벽 없어요.
화물 격돌, 화물 격돌.
나 뒤에 물렸어.
우리 브리기테 빠져야 돼.
오케이.
한조 못 살리나?
안돼 안돼.
자리야 겐지 가자. 아, 자리야 한조.
한조 우리 리스폰인데.
자리야 오른쪽.
아, 쟤네도 어차피 오는데 시간 걸릴 거야.
뒤로 빼요, 뒤로 빼.
괜찮아. 오케이, 자리야 한조 가자.
네.
가자, 가자. 다 왔지.
화물로.
지금 지금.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다시 한 번에 올 거예요.
수빈아, 나 뒤에서 여기서 성향 땡길 거거든?
여기 라인
네네.
어디요?
어, 여기, 여기.
시선 끌어줄게요.
핑 찍어요, 핑. 핑 찍어, 핑. 여기가 어딘데?
저기 저기.
여기.
아, 아, 오케이.
저기 찍고 있는데?
들어오게 해줘.
네.
아, 죽겠다.
좀만 더 뒤로 당길게요.
저 힐 줘야 돼요?
아직 아니다. 한번 들어가줘. 지금 들어가줘.
오른쪽 이 층 정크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디바고, 디바고.
잠깐만. 아이씨.
폭탄 조심.
나이스. 됐어, 됐어.
방벽 좀, 방벽 좀.
아, 네.
얘 안 죽냐?
정크. 정크.
난사를 갈겼는데 안 죽으면
아, 죽겠다. 기침 때문에.
정크 저기 위에 올, 오른쪽 위에 올라갔어요, 정크.
오케이.
잡기 힘드네, 여기.
내가 잡을 거야.
아이, 졸라 많네, 씨.
저 자리야 방금 빠지면 말 좀 해줘.
나이스.
덮치자.
지금 썼어, 자리야.
대방 뺐어요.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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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딨냐.
아, 죽겠네.
우리 브리기테 성공 써야 될 것 같아. 나이스 컷.
오케이.
가자, 그럼. 상관 쓰고, 지금.
궁, 궁 쓰고 가자.
가요? 고!
뭐야, 한조도 궁 있었어?
오, 씨발.
나이스.
나이스.
야, 오른쪽 방에 다 갇혔어.
이러면 많이 잡아야 돼, 많이 잡아야 돼. 아, 잡아야 돼, 이거.
오른쪽에 겐지랑, 아니, 정크랑 얘네도 있어. 이 층에, 이 층에.
오케이, 오케이.
여기 백.
이 층으로 나온다. 이 층 아나.
쟤네 졸라 귀엽네?
아나랑 정크.
졸라 귀여워.
디바 나와, 그냥 나와.
나 더 걸렸어.
오케이, 나이스.
오, 졸라 무섭네, 씨. 못 잡았네?
아, 좁아서, 정크 궁 있을 거예요. 거기 조심해.
<coughs> 상대 들어와요. 오른쪽 나와야 돼.
우리 발키리 쓸게요.
우리 이번에 밀리기 전에 궁 좀 채워야 돼. 자리야랑 디바 채워야 돼.
야, 나 힐 좀, 힐 좀.
자리야 힐.
라인 궁 있다!
뒤에 겐지 있어, 우리 뒤에
도망쳐,
라인뽕, 라인뽕,
겐지 있어.
도망쳐!
라인뽕, 라인뽕. 망치 조심. 폭탄 조심.
정크 컷.
뒤에 겐지 조심. 뒤에 겐지 있어요.
수빈아 밀어줘.
백형, 백형 조심.
라인 밀어줘.
나 힐 좀. 아, 겐지 필인데, 뒤에.
거기서 힐을 달래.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조심.
오잉? 뭐야 방금.
메르시 앞에 케어할 거예요.
저 궁 있어요.
겐지 위에 있어요. 겐지 바로 위에 있어, 왼쪽.
무무님 저 궁 있어?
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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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자리야 쓰라고요?
쓰지 마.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안
안 써도 돼.
안 써도 될 것
써, 안 써도 돼?
뒤정크
안 써도 돼?
같은데?
자리야 뒤정크 자리야 뒤정크.
안 써도 되면 안 쓰지 말고.
정크?
뒤정크, 뒤정크, 뒤정크.
에이씨.
퍼즈.
나갔다. 한 명 나가서 퍼져야 돼.
아 나지 나지.
퍼즈.
미안 미안 미안. 쟤 나갔던 애 아닌가?
응.
맞아요. 천년구미호.
꺼져 이 씨발 새끼.
아, 또 기침 시작했네. 우리 한조궁 공 노는 것 같은데 자리야 궁이랑 한조랑 맞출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시작할게. 점수는 확인 안 했어. 그냥 일단 시작.
둘 다 돼요.
오케이. 뭐야?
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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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깜짝 놀랐잖아.
풀린지 몰랐나봐.
개웃기네.
우리 자리야 한조 궁 있어요.
쟤네도?
오케이.
우리 우리 우리.
아, 그럼 우리 성공 써야 돼.
자리야 한조 할게.
빠졌고.
지금 성공 써야 돼.
네.
한번 써자. 한번 쓰자.
저기 겐지 혼자 남았어요.
상대 용검 자리야 있을라나?
자리야 있을 거야.
<laughs>
그렇지 않을까?
않을까?
겐지 궁도 한참 안 쓰지 않아요?
덮치자. 덮, 덮쳐라, 덮쳐라.
보고 발키리 쓸게요.
먼저 덮치자. 어, 자리야 궁이다. 자리야 궁 쓰려고 한다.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궁 없었는데?
자리야 컷이야. 그냥 잡으면 돼.
조심해라.
화물 겐지?
<coughs> 나이스.
화물 겐지?
아, 뭐야.
모이라 화물 모이라.
모이라 온다.
<coughs> 궁을 잘 돌렸다.
아, 빨리.
완전히.
힐, 힐 빡세? 킹아, 힐 좀 빡세지.
괜찮은데?
괜찮아?
어, 메르시도 괜찮은 것 같은데?
물러오는 게 딱히 없어가지고.
그래?
겐지가 한조만 물어.
음, 하긴 그럴 수밖에 없지.
음.
저기서
그게 아니라 아까 뒤에 있다길래 내가 보러 갔는데 그냥 피 일이었는데 그냥 아무도 없었어요.
그, 엄청 뒤에 있어가지고 저희가 좀 <clears throat> 많이 앞에 있었어요.
멘트 다 나갔어.
아니 뒤에 있다길래 다 같이 보러 갔다가 다 다시 다 앞으로 갔어 냅두고.
어, 어, 뒤에. 내가 브리핑 했지. <laughs> 나는 그때 죽어가지고. 아니, 살아있었나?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애들이 실시간으로 바뀌니까 스타일이 다 바뀌겠네, 점점. 하면 할수록. 픽도 바뀌고.
점수 봐야겠다.
음, 내가 보고 있어.
저도요.
다 된다.
어.
머드킵 이게 되나? 다 되네. 다 된다.
다 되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씨, 저거 내보내야 되나?
누구 누구?
팀보 저쪽에 세 명 있다는데요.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라인이랑 겐지 있어요.
라인 디바. 아, 나 잔다.
일 밴 일 밴 일 밴.
힐 밴.
일 밴 많아요. 아이고.
한조 부활.
어머.
여기 대체하면 안 돼요. 겐지 활개친다.
아이고.
예.
라인 방벽은 깼어요.
저 방법 없어요.
맥크리를 좀?
오른쪽 맥클.
잠깐 가이유.
해줘야 돼.
오른쪽으로 가자.
네.
우리 힐 딸려. 힐, 지금 힐 딸려.
오케이. 하고 있어, 힐하고 있어.
상대 망치 있을 거예요, 이거. 한번 들어갔다 들어갔다.
방추심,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망치 뺐어. 괜찮아, 괜찮아.
어, 한번 빼야 돼.
오케이, 석양까지.
석양까지?
석양까지.
그냥 장전용으로 썼네? 어,
어, 한조는 아닌데?
어, 우리 한조.
오른쪽 공 뺐다.
안 되는데?
한조는 빨리 도니까.
나 궁 있음.
아니 뺄라고요 뺄라고.
오케이.
음.
발키리 쓰고 들어갈까요? 아, 빼자 빼자. 쭉 빠져 쭉 빠져. 뽕이잖아.
왜, 왜, 왜?
뽕이잖아 뽕.
뽕, 뽕, 뽕. 뽕 받았어, 뽕 받았어.
메르시, 메르시 뽕, 메르시 뽕, 메르시 뽕.
어, 똥 메르시한테, 메르시한테 갔어.
아 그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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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발키리 쓸게요.
수빈아 돌진해라. 나 성야 쓸, 성가 쓸게.
오케이. 겐지 용검 뺐어.
나 죽어? 어, 샀다. 나이스.
힐, 힐.
라인 부활.
야, 이 라인 내 뒤에 있었냐?
발키리 끝.
아이씨.
거점을 먹는 중이다.
라인 보는 건가? 오케이.
어.
앞에 메르시 메르시
방 안에 뭐 남은 거 아닌가?
메르시 맥크리.
쟤 메르시 무빙 하는 거야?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화물, 화물 좀 밀어줘요.
오케이. 브리기테 갈게요.
오케이. 난 앞에. 자탄 용검 가면 되겠다. 자탄이랑 같이 써요 용검.
아유 수빈아 미안 미안.
자, 디바, 디바. 깼어.
자탄 찼어.
용검 준비됐나요? 아이고, 아, 나 죽는다 이거.
상대 석양.
아, 궁 세 개 썼어요 상대.
뽕.
힐!
힐 밴이었어 힐 밴. 라인 부활.
아, 오케이. 그럴 수 있어.
뒤라인, 우리 뒤라인.
힐 밴, 힐 밴. 어쩔 수 없어.
뒤라인 뒤라인.
라인필 라인필.
오케이.
가자 가자.
자리야 가고 있어요.
간다!
힐 밴 빠졌어, 저기.
왼쪽 겐지. 왼쪽 겐지.
그 위에 겐지.
보는 중 보는 중. 앞에 봐 앞에 봐.
우리 자리야 왔어요.
저 방벽 없어요.
궁 쓸게요.
우리 발키리야 발키리야.
아, 뭐야, 뻘궁이네. 아, 죄송합니다.
어디 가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힐, 힐, 그리고.
해주고.
중에 힐 좀.
아, 죽겠다!
쐈어 쐈어.
아, 오케이.
꼼짝 말라.
아나 눕혔어.
나이스.
새 사람이 된 기분은
앞에 좀 더 가줄 수 있어? 라인 부활.
갈게.
아 안되겠다. 나 죽어.
아이고.
오케이 뺄까?
어, 빼죠?
오케이, 오케이.
궁이 뻘궁을 써가지고.
아나 할게요.
그 정도는 부족해.
아이고.
이걸 계속 움직여야 해.
호응할게. 겐지궁 있다 우리.
나 아나 힐 한 번만.
상대 망치 언제 썼지?
이제 찰 것 같은데.
망치 막을 게 없어가지고.
석양.
치좀. 어, 썼다, 썼다.
어, 뭐야, 나 막아, 나 막았잖아!
망치.
아, 나 죽는다, 이거. 뭐야.
너프. 너프 뽕 용검 석양. 망치도 썼지.
망치도 썼어.
어.
발키리 하나 있겠다.
어, 제 벽풍참 썼는데.
어, 아깝다. 내 시야에 안 보였어.
저 궁 있어요? 갈까요? 네? 어때?
보고.
가자.
궁. 안아볼게요.
와, 이거 씨.
화물의 겐지.
자리야 궁 쓸게요. 아이고, 씨, 또 뻘궁이네.
화물 겐지.
한명
뒤 이 층 겐지야.
메르시 묶으려
겐지 오케이.
뒤 이 층 겐지.
그랬는데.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음, 어이없네.
벽 디바.
겐지 돌았어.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자리야 뛰어야 돼. 화물에 가려서 힐 안 돼.
아, 오케이.
메카펑.
나 겁나 멀어.
오른쪽 겐지 계속.
확인. 잡았어, 잡았어.
똥 하나도.
남은 시간
뒤 밀었다.
아, 나 궁 왜 이러냐, 자꾸.
거의 다 됐어. 망치지 말자고.
겐지궁에 호응할 수 있으려나 내가? 이십 퍼센트인데?
트레 나왔어요.
아, 오케이.
아이, 잘 썼다.
나이스.
트레 잡았어.
네, 트레도 없고.
트레 없어.
저기 라인 궁 있어요.
밀겠네.
돌진 없다, 라인.
라인 딸피. 어.
라인필, 컷.
나이스.
나이스. 못 막아요.
오케이.
이.
아, 트레 진짜 한 방이다. <laughs> 개웃기네.
최고의 플레이.
나이스.
다섯 명, 여섯 명 동시 처치. 전원 처치.
음, 음, 음.